안녕하십니까? 지혜로운 삶의 길을 탐색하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누군가의 진짜 모습을 알고 싶을 때 무엇을 보시나요? 그 사람이 평온하고 모든 일이 순조로울 때의 모습인가요? 아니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나 의견 대립에 부딪혔을 때의 모습인가요? 한 노련한 심리학자는 사람의 정신적 건강과 성숙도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갈등을 다루는 방식에 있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내 뜻대로 흘러갈 때 친절하고 협조적인 것은 누구에게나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의견이 엇갈리고 상황이 불편해지고 관계가 위태로워지는 순간 바로 그때 그 사람의 진정한 내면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과 소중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 믿으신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분들에게 긍정적인 변화의 씨앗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화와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갈등의 순간은 한 사람의 내면에 잠재된 성숙함과 기술, 그리고 안정감을 시험하는 무대와 같습니다. 이때 어떤 이는 이견을 성장의 기회로 삼으려 노력하지만 어떤 이는 자신의 불안과 미성숙함을 그대로 표출하며 관계를 파괴하기도 합니다. 특히 자기애적 성향이 강한 소위 독이 되는 사람들은 분노를 교묘한 조종의 도구로 사용하곤 합니다. 과연 그들의 분노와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건강한 분노는 어떻게 다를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그들의 감정적 소용돌이에 휩쓸리지 않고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을까요? 한 심리치료사가 70세가 되어 자신의 긴 경력을 돌아보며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가 26살의 초보 치료사였던 시절, 그의 스승은 분노 조절에 대한 방대한 연구 자료를 건네며 이 길을 한번 가보게라고 격려했습니다. 그는 수년간 분노 조절 워크숍을 진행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분노하는 사람들의 특징, 예를 들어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구나 극심한 방어기제, 두려움에 기반한 행동 패턴 등을 분석하며 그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잘못된 분노 관리가 나르시시즘이라는 성격 특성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타인을 통제하려는 욕구, 우월감을 가져야만 하는 강박, 진실하지 못한 태도. 이 모든 것은 나르시시즘의 교과서적인 특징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즉, 제대로 다스려지지 않는 분노는 나르시시스트의 자연스러운 발현 방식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분노는 어떤 얼굴로 우리에게 나타날까요? 흔히 우리는 분노라고 하면 소리를 지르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분노의 모습은 훨씬 더 다양하고 교묘합니다. 우선 우리는 분노의 근원을 이해해야 합니다. 분노라는 감정은 본질적으로 자기 보존의 욕구에서 비롯됩니다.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동의할 수 없거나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상황 앞에서 자신을 지켜야겠다는 신호인 셈이죠. 건강한 분노는 자신의 가치, 기본적인 욕구, 그리고 핵심적인 신념을 지키기 위한 외침일 수 있습니다. 나를 존중해달라, 나의 필요를 고려해달라, 나의 신념을 꺾지 말아달라는 정당한 요구인 것입니다. 문제는 이 자기 보존의 욕구를 표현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억압입니다. 이들은 갈등이 생기면 입을 닫아버립니다. 말을 해봤자 문제가 더 커질 것이고 좋은 결과를 낳지 못할 것이라 지레짐작하며 자신의 감정을 속으로만 삭입니다. 마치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계속 쌓아두는 것과 같습니다. 당장은 조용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안에 쌓인 감정의 쓰레기들은 썩어 악취를 풍기기 시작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종종 이야기되는 화병도 이러한 감정의 억압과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공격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가치와 욕구를 지키기 위해 타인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어, 중요한 건 나야 라고 외치는 듯합니다. 이들은 거칠고 비열하며 인신공격을 서슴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독이 되는 사람이라고 부르는 분노에 대한 나쁜 평판을 만드는 장본인들입니다. 세 번째 유형은 바로 수동 공격입니다. 이들은 겉으로 분노를 드러내면 자신이 곤란해질 것을 알기에 매우 교묘하고 소극적인 방식으로 분노를 표출합니다. 겉으로는 협조하는 척하지만 약속을 지키지 않거나 일부러 일을 미루거나 게으름을 피웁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라고 말해놓고 뒤에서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하거나 나중에 가서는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냐며 발뺌하기도 합니다. 비밀스럽고 회피적인 태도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들어 결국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냅니다. 이러한 분노의 표현 방식은 그 사람의 나르시시즘 유형과도 관련이 깊습니다. 자신의 우월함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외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주로 두 번째 유형인 공격적 분노를 사용합니다.
이들은 자신의 통제력과 우월감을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적으로 분노를 터뜨립니다. 소리를 지르고 상대를 무너뜨린 후에는 갑자기 입을 닫고 몇 주간 말을 하지 않는 침묵의 처벌을 가하기도 합니다. 이는 수동 공격적 행동으로 공격과 소극적 저항을 번갈아 사용하며 상대를 완벽히 통제하려 합니다. 반면 착하고 친절한 사람인 척 위장하는 내현적 나르시시스트는 주로 세 번째 유형인 수동 공격을 선호합니다. 이들은 좋은 사람이라는 가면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대놓고 소리 지르지는 않습니다. 대신 당신을 투명인간 취급하거나 당신이 원하는 협조를 절대 해주지 않는 방식으로 은밀하게 자신의 분노와 통제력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이들도 한계에 몰리면 갑자기 폭발하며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주변 사람들은 도대체 저 사람에게서 저런 모습이? 라며 충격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갑작스러운 변화가 아니라 오랫동안 숨겨왔던 본 모습이 드러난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분노를 무기로 우리를 조종하려는 나르시시스트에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그들의 게임에 말려들지 않고 우리의 중심을 지킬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원칙은 그들이 정하는 속도에 휘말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소리친다고 우리도 같이 소리치고 그들이 모욕적인 말을 한다고 우리도 똑같이 대응한다면 결국 우리는 그토록 혐오하던 그들의 모습과 똑같아지는 위선에 빠지게 됩니다. 나는 저런 끔찍한 사람이 싫어라고 말하면서 행동은 그들과 똑같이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그들의 선택과 나의 선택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그들이 분노를 표출하는 방식은 그들의 미성숙한 선택일 뿐입니다. 우리에게는 그 길을 따르지 않을 선택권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대안은 단호한 자기주장을 담은 분노입니다. 여기서 자기주장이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마음대로 내뱉는 공격적인 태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기주장은 나는 나의 가치와 욕구, 신념을 지킬 것이다. 하지만 그것을 문명화된 방식으로 상대를 존중하며 표현할 것이다라는 태도입니다. 목소리 톤을 의식하고 확신에 찬 어조로 말하되 상대방을 모욕하거나 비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장황하게 늘어놓을 필요도 없습니다. 핵심은 차분한 단호함입니다. 한 50대 남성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에게는 80세의 아버지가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마치 지뢰밭 같은 분이셨습니다.
아버지가 싫어하는 주제를 꺼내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말투를 사용하거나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 아버지는 불같이 화를 내며 그딴 멍청한 소리는 처음 듣는다. 혹은 여긴 내 집이야. 라며 폭언을 쏟아냈습니다. 이 남성은 젊은 시절부터 아버지의 이런 모습에 똑같이 소리를 지르며 맞섰습니다. 아버지를 증오해요. 아버지 말을 듣고 싶지 않아요. 라고 외치며 싸웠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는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의 피가 자신의 몸에 흐르고 있으며 자신도 아버지처럼 될 수 있다는 끔찍한 두려움을 느낀 것입니다. 상담 과정에서 그는 새로운 선택지를 탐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께서 폭발하실 때 소리 지르고 아버지를 비난하는 것 외에 어떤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 그가 찾은 해답이 바로 차분한 단호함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뇌가 반쪽이라도 있는 놈이라면 너처럼 생각 안 해. 라고 소리칠 때 예전 같으면 같이 화를 냈겠지만 이제 그는 차분하고 단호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흥미로운 관점이시네요, 아버지. 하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아버지가 특정 집단을 향해 저런 멍청이들은 결정을 내릴 자격이 없어 라고 비난할 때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그분들을 존중하고 싶어요. 아버지는 그들을 멍청이라고 부르시지만 저는 그냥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아버지, 이 점에서도 우리는 의견이 다르네요. 이러한 변화를 통해 그는 엄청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아버지의 반응에 따라 수동적으로 끌려가는 대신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아버지라는 8살짜리 운동장의 불량배에게 똑같이 발길질로 대응하는 8살 아이가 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입니다. 하지만 머리로는 이해해도 마음으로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상대방의 공격이 나를 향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란 정말 힘든 일입니다. 나는 저 사람의 아들이고 배우자인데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있었다면 저 사람은 갑자기 천사처럼 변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그는 누구 앞에서도 똑같이 행동했을 것입니다. 나는 그저 그가 벌이는 연극의 무대 위에 잠시 올라선 배우일 뿐입니다. 이것은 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제대로 성찰하지 못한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또 다른 강력한 조종 기술은 돌담 쌓기, 즉 침묵입니다. 관계 심리학의 대가 존 가트맨 박사는 비난, 방어, 경멸과 함께 이 돌담 쌓기를 관계를 파멸로 이끄는 네 가지 요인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침묵하는 사람은 너는 나에게 말을 들을 가치조차 없는 존재야 라는 메시지를 온몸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차갑고 강력한 권력 게임입니다. 그들이 침묵할 때 많은 사람들은 그들을 설득하려 하고 말을 걸고 어떻게든 반응을 이끌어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최악의 접근법입니다. 당신이 애를 태울수록 그들은 속으로 내 작전이 먹히고 있군, 내가 이겼어라고 생각하며 쾌재를 부를 것입니다. 그들의 게임에 참여하지 마십시오. 그들이 승자라고 선언하게 두십시오. 나는 그 게임에 참여할 생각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불편함을 없애려고 애쓰기보다 그 불편함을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며칠 동안 방치된 음식물 쓰레기가 있는 방에 들어가면 나쁜 냄새가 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 냄새를 못 맡는 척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경멸적인 침묵을 보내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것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이 상황은 정말 최악이군이라고 스스로에게 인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냄새나는 방에서 걸어나올 선택권이 우리에게 있듯이 그 불편한 관계에서도 잠시 거리를 둘 선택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15분간 산책을 하든 혹은 그 사람의 인생에서 완전히 걸어나오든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어떤 나르시시스트들은 눈물을 무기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논쟁 중에 갑자기 우는 것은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있어 라는 신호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진정한 슬픔이나 관계의 단절에 대한 애도로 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조종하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한 연극인 셈입니다. 물론 과거에 지속적인 학대를 경험한 사람이 비슷한 상황에서 트라우마로 인해 눈물을 흘리는 경우도 있으니 모든 눈물을 가짜라고 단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핵심적인 차이는 특권 의식과 착취의 유무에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이 나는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해라는 요구를 담고 있다면 그것은 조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궁극적인 목표는 당신에게서 당신 자신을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당신의 고유한 생각, 선호, 신념, 습관을 무가치한 것으로 만들고 그 자리를 자신들의 것으로 채우려 합니다. 끊임없이 당신의 의견을 무시하고 당신이 무언가 설명하려 하면 철벽 같은 방어막을 치고 당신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능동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 명확히 정의하는 것입니다. 지금 한번 시간을 내어 당신이 어떤 사람으로 살고 싶은지 당신의 성격을 대표하는 핵심적인 가치들을 형용사로 적어보십시오. 인내심 있는, 이해심 많은, 존중하는, 정직한, 평화로운, 단호한, 최소 20가지를 적어보세요. 이것이 바로 당신이 지키고 싶은 당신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어떤 상황에서 나는 방금 적은 나의 모습과 가장 멀어지는가? 바로 그 지점이 나르시시스트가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지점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진짜 모습을 짓밟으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누구인지 이미 명확하게 정의하고 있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이 당신을 규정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평생에 걸친 자기 성찰과 훈련이 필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힘은 타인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나 자신으로 남기를 선택하는 능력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외부의 자극에 기계적으로 반응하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의 반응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